자산시장도 이제 트렌드가 있고요. 흐름이 변하거든요.
음.
가로수길도 최근에 공실이 좀 굉장히 심각합니다.
음.
왜 이게 문제가 되냐면 소비 트렌드가 좀 바뀌었어요. 온라인으로 이동하다 보니까 장사는 안 되게 되고 세입자가 장사가 안 되니까 월세를 못 올리게 되고, 문제는 임대 수익률이라고 한다면 월세가 분자가 되고 물건 가격은 분모가 되는데 분모는 커져요. 계속 올라갑니다. 분자는 오히려 줄어들어요. 수익률이 안 나와요. 2022년 하반기부터 금리 올라가게 되면서 5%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. 대출이자 부담이 2배가 늘어나요. 그러면 월세 받아서 대출이자 내고 나머지 돈은 내가 더 넣어야 돼요. 여러 가지 상황이 겹치다 보니까 매수자들도 위축이 되고 자산시장도 트렌드가 바뀌었다는 게 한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부자들 빌딩은 뭐 열풍이었고요. 상가도 사고 지방에 땅도 사고 아파트도 사고 했는데 최근에는 다 안 하더라고요. 서울에 땅이나 건물 있는 거 팔아가지고 강남 아파트 사겠답니다. 나머지는요, 주식도 사고요, 미국 국채도 사고요, 골드도 좀 사고 코인도 좀 하고 투자가 다양해졌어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금융 비중을 좀 늘리는 추세거든요.